자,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재판에서 싹 다 잡아들이라는 지시는 반국가단체를 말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증인으로 나왔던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은 이재명, 우원식, 한동훈이 반국가단체는 아니지 않느냐고 반박했습니다. 권준수 기자입니다.
일주일 만에 법정에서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을 다시 만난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직접 신문에 나섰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비상계엄 당일 통화에서 싹 다 잡아들이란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한 바 있는 홍 전 차장에게 방첩사에게 대북 정보를 공유해주라는 통상적인 지시를 내렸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홍 전 차장은 그럼 누구를 잡아들이라고 한 거냐고 되묻자 윤 전 대통령은 반국가단체를 지칭한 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
그러니까 반국가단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저 대공수사 대상이 되는 어? 뭐 간첩이라든가 방첩수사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아니겠어요?
예, 거기까지는 여인형 사령관이 저에게 소위 체포자 명단을 불러주면서 제가 보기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
일반 사람은 아니잖아요. 아니 그러면 그게
그러면 저기 이재명, 우원식, 한동훈이 반국가단체나 간첩은 아니지 않습니까?
예, 됐습니다. 그 변호인, 예.
이후 윤 전 대통령 측이 정치인 명단을 불러준 건 여 전 사령관이란 점을 강조하며 혐의를 부인하는 모습을 보이자 홍 전 차장은 오히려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?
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, 예, 아니, 그, 그 요지인데, 그건
아니, 그게 요지입니다. 예, 피고인 부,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?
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.
예.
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.
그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렇게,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?
윤 전 대통령 측은 체포조 명단을 적었다는 메모의 신빙성도 다시 문제 삼았습니다. 지난 기일 글씨체 지적에 이어 메모를 적은 종이 소재까지 따져 물었습니다.
하얀색 어떤 크기의 종이였습니까? 기억 안 나십니까?
좀 생각하고 있는데요. 글쎄, 어떤 종이라기보다도 그냥 메모지였던 것 같습니다. 예, 포스트잇은 아니었습니다.
메, 메모지 메모.
윤 전 대통령 측은 나중에 메모를 받아 적었다는 홍 전 차장 보좌관의 이름을 밝히라고도 했지만 홍 전 차장은 국정원법을 위반하는 진술을 강압적으로 요구하고 있다며 항의하기도 했습니다. YTN 권준수입니다.
인터넷.